오늘 강의는 직장인이 주식과 선물 투자를 할 때 궁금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 주제에 대한 얘기입니다. 많은 직장인들은 투자를 하면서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을 해서 투자를 하면은 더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 문제에 대한 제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직장 생활과 수익은 별개의 사항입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투자를 하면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거두었던 때가 천구백구십구 년인데, 이 천구백구십구 년이 사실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가장 바빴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때 그 하나로통신이라는 회사에서 그 통신망을 구축하고 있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쓰는 인터넷망을 최초로 전국적으로 깔은 회사가 하나로통신입니다. 당연히 이게 오픈되는 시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천구백구십구 년은 굉장히 바쁜 시기였습니다. 보통 여덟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근무를 하였기 때문에 어, 낮에 조금 시간을 내서 장을 보거나 이런 거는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시기에 이천칠백만 원에서 십이억으로 사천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가장 높은 수익을 거두었던 때가 직장에서도 가장 바빴던 시기였던 겁니다. 그러므로 전업 투자가 꼭 수익을 보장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엄청 바빠서 진짜 투자에 대해서 생각할 수가 없다. 천구백구십 년에 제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 년 삼성전자라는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토요일에도 근무를 했었죠. 근데 삼성전자는 좀 특수했던 게, 제가 처음 신입사원으로 삼월에 입사를 했는데 삼월 내내 휴무일이 하루였습니다. 일요일 하루. 다른 토요일이나 다른 일요일들은 모두 출근을 해서 근무를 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데이콤이라는 회사로 이직을 한 가장 큰 이유인데, 이렇게 삼성전자의 직장생활이 시간을 확보할 수 없게 바쁘다 보니까 격주 휴무가 있는, 그 당시에는 이제 토요일날 다 쉬는 게 아니라 토요일 격주로 휴무하는 회사가 있었는데 데이콤이라는 회사가 그러했습니다. 이런 회사도 좀 드물었었죠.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를 퇴사하고 데이콤으로 다시 입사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자신이 엄청 바쁜 직장인이라면 직장을 바꾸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분석을 하고 매매를 할 시간을 확보해야지 자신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기회를 훨씬 많이 가질 수 있을 겁니다. 결국은 시간 확보가 관건인데 퇴근 후에는 매매 분석을 하고 투자에 대해서 내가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아무래도 음, 퇴근 후에 뭐 술자리라든가 많은 좀 소모되는 시간을 줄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유튜브나 동영상이나 무슨 오티티를 본다든가 이런 시간을 줄이는 수밖에 없죠. 결국 개인이 가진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뭐 이십사 시간 중에 뭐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것까지는 없지만은 하루에 한두 시간, 그리고 주말에는 뭐 세네 시간 정도는 내가 매매나 투자 쪽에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는 각오를 가지셔야 됩니다. 이게 뭐 취미생활 하듯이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소모해서 내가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것은 무모한 생각이고요. 내가 직장 생활과 또 하나의 그 주식 투자나 선물 투자라는 투잡을 한다는 각오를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조금, 조금의 시간을 들여서 나는 높은 수익을 거두고 남들보다 큰 수익을 거둘 수, 거두겠다는 거는 욕심입니다. 보통 아홉 시에서 그 다섯 시까지 근무하는 직장인은 그래서 주식은 장기 투자 쪽으로만 전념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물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장중에 코스피 선물은 장중에 열리기 때문에 매매를 할 수가 없고요. 해외 선물은 제가 꾸준히 해외 선물에 관련된 투자 전략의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이런 해외 선물에 대한 거는 스윙 투자가 가능합니다. 뭐 낮에 직장에 있을 때도 스탑 주문을 걸어 놓으면은 자동적으로 매매가 되기 때문에 어, 해외 선물을 할 수 있다 해서 직장인이라 선물 투자를 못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영상은 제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외 주식도 스윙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만약 내가 직장인이 아니고 전업 투자라면 무엇까지를 할 수 있는가? 전업 투자라, 투자자라면은 이전에 말씀드린 거에 주식의 단기 투자가 가능합니다. 급등주에 대한 투자인데, 급등주는 왜 계속 지켜볼 수 있는 전업 투자자만 가능한가 하면 주가가 급변하는 상황이 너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그 종목을 볼 수 있는 투자자가 아니면은 이런 급등주에 대한 단기 투자는 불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해외 선물에 대해서 단기 투자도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코스피 선물도 당일 매매, 코스피 선물에 대한 그 당일 매매, 데이 트레이딩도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직장인이 가지는 생각 중에 전업 투자는 어느 정도 내가 수준이면 가능할까에 대한 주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하루에 연봉 수준의 수익을 거둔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연봉의 한 두 배 수준이었는데 하루에 일억 이상 수익이 난 적이 있습니다. 어, 최소한으로 따져도 일 개월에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꾸준히 나야 됩니다. 천만 원만 한번 났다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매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되고 투자 자산이 십억 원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왜 연봉보다 훨씬 많은 벌어야 되냐 하면은 직장인이란 거는 연봉뿐이 아니라 뭐 퇴직금이나 나중에 연금이나 이런 것들 부가적으로 수익으로 잡을 수 있는 항목들이 많, 많지만 전업 투자자는 딱 자기의 자산과 수익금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원금을 늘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봉 수준보다는 두 배, 세 배 이상을 수익을 거둬야지만 전업 투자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만일 내가 이 정도 수익이 아닌데 난 전업 투자를 하면 더 잘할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셔도 그건 본인의 생각이니까 그렇게 실현이 안 된다면은 굉장히 인생이 피곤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수익이 나는 것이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전업 투자로 돌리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운이 좋아서 상승장 때는 뭐 몇 억씩 십억 이상 뭐 이렇게 수익이 날 수도 있는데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난다는 거를 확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주식의 큰 상승과 하락 사이클, 보통 한 오 년 정도에 걸쳐서 큰 상승과 큰 하락을 한 뭐 두세 번 정도 겪고 났는데 꾸준히 난 매매로 수익이 난다. 상승과 하락 한 사이클 약 한 뭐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큰 상승과 큰 하락을 한두 번 정도 겪었는데 그 와중에도 꾸준히 나는 매달 꾸준히 수익을 올리는 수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면 그때는 전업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전에는 절대로 그 꼬박꼬박 월급이 나오는 직장을 그만둘 이유가 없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바쁜 직장생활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전업 투자를 안 해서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라 내 실력이 모자라서 수익이 안 난다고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충분한 수준이고 하락장에서도 내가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는 수준이라는 것을 확인한 후에 전업 투자를 고려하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